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정말 많은 분들이 겪고 계시는 현실적인 문제 하나를 깊이 있게 다뤄보려고 합니다. 바로 전세보증금을 제때 돌려받지 못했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가 하는 주제인데요. 아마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분들 중에서도 직접 겪으셨거나 혹은 지인이나 가족이 이런 일을 당한 경우가 있을 겁니다. 전세라는 제도는 우리나라에만 있는 독특한 제도입니다. 목돈을 집주인에게 맡기고 일정 기간 동안 집에 거주하는 방식이죠. 사실 이 제도는 집값이 안정적으로 오르던 시기에는 비교적 안전했습니다. 집주인은 세입자가 맡긴 돈을 다른 투자에 활용하고 세입자는 큰 돈을 맡긴 대신 월세 부담 없이 살 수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문제는 집값과 전셋값이 흔들릴 때입니다. 집값이 떨어지거나 집주인의 재정 상태가 불안해지면 세입자가 맡긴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사태가 생깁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갈등이 시작됩니다. 오늘은 이 문제를 단순히 절차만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사람들이 겪은 사례와 경험을 중심으로 하나씩 풀어가겠습니다. 여러분이 혹시라도 비슷한 상황에 처했을 때 당황하지 않고 차근차근 대응할 수 있도록 돕는 게 제 목적입니다. 자, 우선 첫 번째 단계는 바로 내용증명 발송입니다. 계약이 끝나고 집주인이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겠다고 버티거나 차일피일 미룰 때 많은 분들이 그냥 말로만 재촉하다가 시간을 허비합니다. 그런데 법적으로 중요한 건 말이 아니라 기록입니다. 내용증명은 우체국에서 보낼 수 있는데 내가 언제 어떤 내용을 요구했는지가 남는 공식 문서가 됩니다. 집주인 입장에서는 그냥 무시하기 힘든 압박이 되죠. 실제로 어떤 분은 몇 달 동안 집주인에게 돈을 달라고 했다가 번번이 미뤄지다가 내용증명을 보내자마자 그 다음 주에 돈을 돌려받은 사례도 있었습니다. 집주인이 법적 분쟁으로 가는 걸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건 전입신고와 확정일자입니다. 이건 세입자가 집을 구할 때 반드시 챙겨야 하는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전입신고는 내가 이 집에 실제로 살고 있다는 걸 증명하는 것이고, 확정일자는 계약서에 공적인 효력을 부여하는 절차입니다. 이 두 가지가 있어야 나중에 집이 경매로 넘어가더라도 우선적으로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아직도 전입신고만 해두고 확정일자를 받지 않거나 아예 둘 다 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시니어분들 중에서도 이런 행정 절차를 복잡하게 느껴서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 두 가지를 하지 않으면 보증금을 돌려받을 권리가 크게 약해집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는 꼭 동시에 챙기셔야 합니다. 세 번째 단계는 전세보증금 반환보증보험입니다. 이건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운영하는 제도인데요. 세입자가 집주인에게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했을 때 대신 지급해주는 장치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부부가 전세 계약을 맺고 살다가 계약 만료일이 다가왔는데 집주인이 잠적해버렸습니다. 집이 경매에 넘어가고 은행빚이 얽혀 있었기 때문에 사실상 집주인에게 직접 받을 길이 없었죠. 그런데 다행히 이 부부는 보증보험에 가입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정 절차를 거친 뒤 보증금을 전액 돌려받을 수 있었습니다. 물론 시간이 조금 걸리긴 했지만 보증보험이 없었다면 수년간 소송을 해야 하고 돌려받지 못했을 가능성도 컸습니다. 이 사례는 왜 보증보험이 필요한지를 잘 보여줍니다. 네 번째 단계는 임차권 등기 명령입니다. 이건 조금 낯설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중요한 장치입니다. 내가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했는데도 어쩔 수 없이 이사를 가야 하는 경우가 있죠. 예를 들어 자녀 교육 때문에 다른 지역으로 옮겨야 하거나 직장 문제로 다른 도시로 가야 하는데 집주인이 돈을 안 돌려주며 발이 묶입니다. 이럴 때 임차권 등기 명령을 신청하면 집등기부등본에 내가 아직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했다는 사실이 표시됩니다. 그러면 내가 이사를 가더라도 권리를 잃지 않습니다. 나중에 소송을 통해서도 그 권리를 그대로 주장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실제로 오십 대 중반의 한 세입자는 이 제도를 몰라서 큰 손해를 볼 뻔했습니다. 하지만 법률구조공단의 조언을 듣고 임차권 등기 명령을 신청한 덕분에 권리를 지킬 수 있었습니다. 다섯 번째 단계는 전세금 반환 소송입니다. 결국 집주인이 끝까지 버티거나 돈이 없다고 우길 때는 법원의 판결을 받아야만 강제 집행이 가능합니다. 판결문이 있어야 집주인의 재산을 압류하거나 집을 경매로 넘겨서라도 돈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소송이라는 절차가 낯설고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은 꼭 필요한 과정입니다. 소송 과정에서 중요한 건 서류를 꼼꼼히 준비하는 것입니다. 계약서, 전입신고, 내역 확정일자 등 관련 자료를 빠짐없이 모아두셔야 합니다. 그래야 재판에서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여기까지가 기본 절차라면 이제는 실제 사례들을 조금 더 길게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왜냐하면 사례를 들어야 내가 어떻게 움직여야 할지가 더 선명하게 보이기 때문입니다. 서울의 박씨 사례를 다시 한번 자세히 볼까요? 박씨는 육십 대 초반 은퇴자였습니다. 은퇴 후 모아둔 돈으로 전세를 얻고 조용히 생활하려 했습니다. 그런데 계약 만료 시점에 집주인이 전세금을 돌려줄 수 없다고 통보했습니다. 이유는 집값이 떨어졌고 은행 빚이 많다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박씨가 그냥 믿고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한 달, 두 달 시간이 흘러도 집주인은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박씨는 법률구조공단에 상담을 신청했고 상담을 통해 가장 먼저 내용 증명을 보냈습니다. 그럼에도 상황이 바뀌지 않자 임차권 등기 명령을 신청하고 이사를 나갔습니다. 이후 전세금 반환 소송을 제기했고 재판 과정에서 판결을 받아 집주인의 예금 계좌를 압류할 수 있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시간은 걸렸지만 보증금 대부분을 돌려받을 수 있었습니다. 박 씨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절차를 밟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이번에는 부산의 사례를 들어볼까요? 사십 대 부부가 아이를 키우며 전세로 살고 있었는데 집주인이 사라져버린 겁니다. 전세 만기가 다가왔지만 집주인과 연락이 닿지 않았습니다.
이 부부는 다행히도 전세보증보험에 가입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곧바로 주택도시보증공사에 신청했고 몇 달 뒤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있었습니다. 만약 보험에 가입하지 않았다면 아마 몇 년을 소송에 매달려야 했을지도 모릅니다. 또 한 가지 사례는 대구의 김씨 이야기입니다. 김씨는 전입신고는 했지만 확정일자를 받지 않았습니다. 집이 경매에 넘어가자 은행 대출이 먼저 상환되고 나서야 본인 순서가 왔습니다. 결국 보증금의 절반밖에 돌려받지 못했습니다. 김씨는 나중에야 확정일자의 중요성을 뼈저리게 깨달았다고 합니다. 이 사례는 우리가 얼마나 작은 절차 하나를 소홀히 했을 때 큰 손해를 볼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여기서 잠깐 청취자 여러분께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전세계약을 맺으실 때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동시에 챙기셨나요? 보증보험에는 가입하셨나요? 만약 하나라도 빠져 있다면 지금이라도 확인하시고 조치를 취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이제 조금 더 세부적인 부분을 살펴볼까요? 임차권 등기 명령은 법원에 신청해야 합니다. 신청서를 작성하고 등기소에 접수하면 등기부 등본에 바로 표시가 됩니다. 이 절차는 변호사가 없어도 할 수 있지만 생소하다 보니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럴 땐 법률구조공단이나 시청, 구청의 법률상담 코너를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상담을 통해 작성 예시를 받고 그대로 따라하면 큰 어려움 없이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송 과정에서는 증거가 정말 중요합니다. 계약서가 없어졌다고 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는데요. 이럴 땐 은행 이체 내역이나 집주인과 주고받은 문자, 메시지, 카톡 대화까지도 증거가 됩니다. 작은 기록이라도 다 모아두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재판부는 구체적인 자료를 바탕으로 판단하기 때문에 꼼꼼하게 챙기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문제는 혼자 끙끙 앓으면 더 힘들어진다는 겁니다. 주변에 법률 지식을 가진 분이 없다고 하더라도 법률구조공단 무료 상담이나 대한변호사협회의 공익 상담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어르신 세대는 절차를 두려워하는 경우가 많은데 두려움 때문에 가만히 있다가 시간이 지나버리면 오히려 권리를 잃을 수 있습니다. 용기를 내서 상담부터 받아보시길 권합니다. 오늘 제가 긴 시간 동안 말씀드린 내용을 한 문장으로 정리한다면 이렇습니다. 전세금을 돌려받지 못했을 때는 기다리지 말고 바로 기록하고 신청하고 소송하라, 이것입니다. 시간을 지체하지 않고 차근차근 절차를 밟는 것이 결국 내 돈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혹시라도 지금 전세 문제로 힘들어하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오늘 말씀드린 방법을 차근차근 따라가시길 바랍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돈을 맡겼다는 건 권리를 가진 것이고 권리가 있는 만큼 반드시 되찾을 수 있다는 믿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